정이야, 뒤로 봐라. 언니야.
지금 저, 저, 저 젊은이들 있는 데 있지?
어.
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둘이서 올라가라. 응. 야, 비가 이제 다 그쳐주네. 어우, 그가 되게 멋있다.
어.
이거 참 잘했다. 아, 이거 진짜 좋네. 이게는 좋다.
언니야, 뒤로 돌아봐라. 아, 좋다.
내려오면서 사진 찍으면 되겠다. 어. 우리 내려올 때쯤 되면 비가 그치겠다.
천봉아, 여기가 매미성, 거제도. 너무 이쁘다, 한번 봐봐라.
저게, 저, 저, 저 리조트 안 있나?
응.
저, 우리 일박하고 왔다. 저거, 저, 저, 뭐고, 한한강.
하나.
하나 맞지?
어, 하나.
어. 그, 우리가 예약해가 상지 적었어.
내가 카드는 하나 저거 지은 지 이제 한 육 년 됐다고. 짓고 내 바로 갔거든.
어.